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미스터트롯 장민호님에 대한 종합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채널입니다. 지금은 오늘의 소식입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단독 소식통에 따라 최근 한 내부회의에서 하이뮨의 홍보부의 부장님은 모든 직원들에게 장민호와 합작 중단하고 다른 연예인에게 합작하기를 시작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이에 부장님은 현재 장민호가 언제까지 완치할 수 있는지 모르겠고 프로젝트는 아주 급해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코로나 여파로 인해 많은 피해를 입고 있는데 이번에 프로젝트를 못 전개하면 파괴할 지경이 될 것이다. 우리는 전력을 바꾸고 이상희 배우로 변경하는 것을 제안한다. 그는 우리와 함께 합작한 적이 있고 좋은 반응을 받았다. 게다가 그는 요즘 인기 많은 오월의 청춘에 나와서 주목을 받을 만한 인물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살제는 이것이 부장님의 개인 제안만이었습니다. 사장님의 결정을 기다려야 제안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이번에 하이뮨이 장민호에게 등 돌릴까요? 저희는 정보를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이어서 다른 소식입니다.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이 이 주 연속 결방된다. 칠월 이십팔일 티비조선 편성표에 따르면 이날 뽕숭아학당은 전파를 타지 않는다. 재방송 개념인 뽕숭아학당 특별판이 대체 편성될 예정. 이는 최근 뽕숭아학당 촬영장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수 발생했기 때문이다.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은 박태환과 모태범이 지난 십삼일 게스트로 출연한 여파로 이들과 접촉한 장민호, 영탁 김희재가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것. 음성 판정을 받은 제작진 역시 이 주간 자가격리를 진행했다. 이에 뽕숭아학당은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결방하게 됐다. 미스터트롯 장민호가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의 첫 티비 광고에 등장했다. 친환경 로하스 경영을 추구하는 일동후디스는 성인 건강영양식 광고 모델 장민호를 모델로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의 첫 티브이씨 광고 영상을 공개했다. 이번 광고는 장민호가 근력 운동을 하는 청년, 공부하는 수험생, 등산을 하는 중년 부부 등 단백질이 필요한 남녀노소와 함께 하이뮨을 마시는 모습을 담았다. 흥겨운 하이뮨송에 맞춘 장민호의 다양한 표정 연기와 춤 동작이 건강하고 활기찬 에너지가 느껴진다. 특히 장민호가 직접 부르고 부르기 쉬운 트로풍 하이뮨송이 화제다. 하이뮨송은 하이하이 하이뮨이야, 뼈와 근육의 건강을 위해 하루 한 컵 맛있게 한 컵 등 가사를 바탕으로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의 특장점을 전달한다. 티브이씨 온에어와 함께 장민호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도 직접 영상을 게재해 높은 조회수와 댓글이 폭발하는 등 인기를 끌고 있다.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는 소화가 잘 되는 산양유 단백질 등 엄선한 다섯 가지 단백질과 기능성분 팔 종을 균형 있게 담은 단백질 보충 건강기능식품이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좋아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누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봐요.